우리는 인동체예요.
인동체요! 빠밤!
빠밤.
자, 체력 측정사 배소연.
운동처방사 전원준
운동처방사 이상균.
체력 측정사 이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저희가 계단 오르기 운동을 했는데 어, 해보신 선생님들 어떠, 어떠셨어요? 몸 괜찮으셨어요?
어떠셨어요?
어, 저는 종아리에 알이 배겨가지고 어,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오, 저는 제일 일찍 끝났잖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약간 어느 정도만 좀 자극이 오고 좀 끝나더라고. 근데 다른 쌤들이 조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음,
특히 재원쌤, 재원쌤이 좀 오,
저는 장단점이 있었던 게 허벅지 알이 계단을 오르면서 풀렸어요. 근데 이게 어, 풀렸다 생각을 하고 보니까 풀린 게 아니라 종아리로 내려갔어.
음.
어, 전이 됐다.
종아리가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음식은 뭔가요?
자, 오늘 준비한 음식은 저희가 직접 편의점을 다녀왔어요. 그 전에는 저희가 좀 어느 정도 칼로리에 맞게끔 백, 이백, 삼백, 사백 준비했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그런 거 없이, 일체 없이 몇 칼로리인지도 몰라요. 본인이 먹고 싶은 거 사기. 근데 사지만은 그 음식을 우리가 먹는 게 아니라 추첨을 통해서 선착순으로 가위바위보 일, 이 순위 정해서 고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칼로리가 높은지도 모르고 골라서 그에 맞게끔 운동을 하는 거니까 지켜보시면 조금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바로 음식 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식 소개?
짜잔! 자, 오늘은 저희가 편의점을 털어왔습니다. 어, 오늘은 좀 맛있게 먹으려고 각자 원하는 걸 사와봤어요. 각자 구성을 좀 있게끔 조금씩 다르게 준비를 했거든요. 소연쌤 어떻게 좀 준비를 했어요, 오늘?
점심에 든든하게 먹을 수 있도록 밥이랑 국 준비했습니다.
어, 좋죠. 어, 국물 뜨끈하겠는데요? 저는 그냥 아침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도록 샌드위치, 핫바, 어, 딸기우유, 제가 딸기우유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구성을 준비했고요.
저는 저녁 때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고기가 많이 들어있는 도시락.
오, 칼로리가 꽤나 돼 보이는데요, 지금?
고기가 많이 들어있고 단백질도 어, 계란을 통해서 섭취할 수 있도록.
아, 좋습니다. 근손실 안 나도록 단백질 구성 좋고요. 다음은
저는 편의점의 상징이죠. 탄산음료와 햄버거.
햄버거 좋네, 햄버거. 햄버거도, 야, 편의점 햄버거가 요즘 좀 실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칼로리는 저희도 오늘은 몰라요. 그냥 모르게끔 각자만 알게끔 사봤는데 저희가 오늘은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순서 정한 다음에 그냥 고를 거예요. 제가 제 거 안 고를 수도 있는 거고, 어, 저는 다른 게 조금 더 눈독 들여서 이긴다 그러면 다른 걸 선택을.
자, 저희 다 먹었고요. 어, 막 소화가 좀.
어, 배가 너무 부르네요. 네, 편의점 음식들이.
자, 어떠셨어요? 든든한가요, 좀?
배고파요.
<laughs> 칼로리로 따지면 어떻게 될지 저희 운동할 때 다 공유해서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럼 자, 조금만 쉬었다가 바로 운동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디 쪽으로?
오늘은 저, 저쪽이니까 이쪽으로.
저쪽으로? 오케이. 오늘은 저희가 참 운동 여기서 안 하고 저희 피트니스실이 따로 있어서 오늘은 그쪽으로 음, 이동해서 운동 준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오늘은 점프로 가나요, 오늘도?
아, 날아보죠.
어떻게 할까요?
오케이!
날아가죠.
이렇게 살짝만 점프하면 되죠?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고!
자, 어, 무사히 도착을 했고요.
오. 아, 저기.
저희가 세트장을 좀 바꿔봤습니다. 어, 오늘 먹은 칼로리 각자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고 몇 분 오늘 운동할 건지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칠백십구 칼로리를 먹었고 삼십구 분 동안 운동을 하면 됩니다.
네, 저는 칠백팔십 칼로리 먹었고요. 어, 사십이 분 어, 운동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칠백칠십오 칼로리를 먹었고요. 저는 삼십칠 분 동안 운동을 하면 됩니다.
저는 칠백팔십오 칼로리 먹었고요. 삼십삼 분 동안 운동을 해야 합니다.
야.
원주쌤이 오늘 운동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오늘 운동은 저희가 전에 말씀했듯이 오늘은 조금 빡세게 좀 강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른 거 말고 크로스핏, 음, 요즘 크로스핏 운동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WOD, 음, 운동 정해진 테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WOD라 그러는데 그거를 맨몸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찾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푸시업, 그리고 점프 스쿼트, 그리고 버피 테스트, 버피 점프하는 거, 그 세 가지를 계속해서 반복할 거예요. 육, 팔, 육 순서로 일 분 동안 실시를 한 다음에 나머지 시간은 쉬는 시간. 시작합니다.
시작!
Let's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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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몇이요? 칠백팔십 칼로리 사십이 분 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바로 이동!
이동!
어우, 어, 어딨어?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혼자서 언제 왔어요?
아이씨, 빨리 보여줘야지.
뭐야?
혼자만 이동해.
혼자 나름 조금씩 점프하면 어떡해요?
바로 왔어요. 자, 앉아주시고. 자, 어,
어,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네요. 너무 힘들었어요.
박수 한번 치고 갈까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자, 오늘 이렇게 어, 너무 힘들어서 진짜 아무 생각이 안 나네요. 진짜 너무 할만하셨나요? 재현쌤은 좀 뽀샤시해진 것 같은데, 고세?
혈색이 좋아졌어.
그쵸? 와, 진짜 힘드네요.
이번 시즌의 마지막 운동이었죠?
네, 이번 시즌 저희 일 시즌 마지막이었고요. 다음 시즌 때는 이제 다른 테마로 저희가 한번 더 찾아뵐 것 같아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자, 아쉽지만 이렇게 해서 제 일 시즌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똑같이 자, 차렷 경례! 고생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 One, two, one, two, three, four. 내먹내뺀 내먹내뺀.
내 먹내 뺀 내 먹내 뺀
인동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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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동체.
지금까지 인천동구체력인증센터의 내먹내뺀 시즌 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시즌 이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인동체 인동체 인동체.
감사합니다.
인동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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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동체.